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아프리카 롱가이라고 하는 마을에서 있었던 간증입니다. 그곳에는 오랫동안 가뭄이 계속돼서 마을이 비참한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마을의 유일한 수원이 되는 저수지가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말라버렸어요. 물을 막아서 식수를 공급해야 되는 그 댐이 있었는데 그 댐은 부서져 있었습니다. 그 마을 사람들은 점점 희망을 잃어갔고 너무나 힘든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성령 충만한 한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속히 비가 와서 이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신 거예요. 비가 올 거니까 온 마을의 성도들을 모아서 무너진 댐을 보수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응답은 너무너무 감사한데 막상 그렇게 실행하기엔 참 무모해 보였습니다. 비가 오지 않은 지 너무 오래됐거든요. 그리고 비가 올 기미가 전혀 없었습니다. 어떤 뉴스 예보에서도 절대 비가 올 것이라고 하는 소식을 전하는 곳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고 목사님과 성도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순종했다고 그래요. 사람들한테, 마을 사람들한테 미친, 소, 미친 사람이라고 하는 소리를 들었대요. 그런 소리들을 들어가면서 댐 보수공사가 이제 끝냈어요. 어, 근데 정말 얼마 안 돼서 그 마을 위에 비구름이 형성이 됐어요. 그리고 보수한 댐에는 물이 가득 채워졌다고 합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마을의 토지는 굉장히 척박하고 또 이미 알칼리성 독성으로 오염이 돼가지고 농작물이 자라기가 너무나 힘든 환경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마을의 부흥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목사님에게 그 빗물이 가득 고인 댐과 웅덩이들 주변에 농작물을 심으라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목사님은 온 마을 사람들을 모아놓고 댐과 웅덩이 주변에 농작물을 심으라고 했어요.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이 농작물을 자라게 하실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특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심은 농작물은 더욱 축복을 받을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적을 불신자들의 눈에 더 잘 보이게 하려고 성도들을 불신자들의 중간중간에 배치해서 농작물을 심게 하였다고 그래요. 첫 번째 수확기에는 뭐 믿는 자나 뭐 믿지 않는 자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의 농작물이 풍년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추수기가 지났는데요. 아, 이 두 번째 추수기에는 불신자들의 농작물은 수확을 거두지를 못하고 거의 실패를 했대요. 그런데 성도들의 농작물은 이번에도 큰 수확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도 한 번 더, 또 한 번 더 성도들의 작물은 계속해서 수확을 거두었다고 그래요. 그런 간증을 이제 제가 들었어요. 여러분, 기적은요, 영혼이 형통한 결과로 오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영혼이 잘 된 그 한 분을 통해서 한 마을이 살아났어요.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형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의 영혼이 잘되면요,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육체가 잘되면 정신적으로 편안해지고 또 정신적으로 편안해지면 그때 영적인 신앙생활을 잘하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먼저 육체의 형통을 추구합니다. 돈을 많이 벌고 그래서 좋은 집과 좋은 차를 사고 필요한 것들을 갖추려고 합니다. 건강에 극도로 신경을 써요. 매일매일 건강 보조제를 챙겨 먹고 헬스클럽을 다니고 수영장을 다니고 주말에는 특별히 시간을 내서 할 수 있는 모든 운동을 또 해요. 돈이 많아지고 육체가 편해지고 형통해지면 정신적으로 편안함이 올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영적인 생활, 신앙생활도 어, 뭐 넉넉하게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좋은 집을 사고 좋은 차를 산다고 해서 그 기쁨이 오래 갑니까? 그냥 뭐 한 달, 길면 육 개월, 그냥 잠깐 소유에 대한 기쁨을 누릴 뿐이죠. 얼마 안 가서 또 새로운 부족함을 느끼고 또 새로운 문제에 부딪히고 그래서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육체가 편안해져서 졌다고 해서 신앙생활을 더 잘하게 되나요? 오히려 더 현실과 타협하면서 더 편안함을 누리려고 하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신앙생활을 게을리하기가 더 십상이죠. 육체적인 형통을 추구하느라 많은 시간들을 보내고 그런 과정에서 또 많은 문제에 부딪히면서 또 수없는 시간들을 허비합니다. 문제에 부딪히면 우리는 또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머리를 쥐어짜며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합니까? 해답이 있으면 아는데 그게 뭔지 모르니까 어떻게 해서든 해보려고 늘 그냥 머리를 쥐어짜면서 고민 속에 살잖아요. 그렇게 많은 세월과 시간을 보내고 신앙생활은 제대로 하지도 못하면서 결국 우리는 인생의 종말을 맞이하게 되지요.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을 신경 쓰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과 형통하는 데 우선순위를 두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육적인 환경이 좋아진 후에 영혼을 신경 쓰겠다고 하는 생각은 정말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내가 돈을 많이 벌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을 거야. 정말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과 형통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면 마음과 정신이 편안해지고요. 정신이 건강해져요. 그리고 마음과 정신이 건강해지면 육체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범사의 일이 형통해지게 되는 것이죠. 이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요, 인생을 승리하는 정말 놀라운 비밀이고 지혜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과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형통하기를 원하노라. 날마다 주님 앞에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형통하기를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삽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형통해졌을 때에 우리의 정신이 건강해지고, 우리의 정신이 건강해졌을 때 우리의 육체가 건강해지고, 우리의 육체가 건강해지면 우리의 범사에 형통하게 됩니다. 범사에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 앞에 나온 모든 새벽 예배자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영혼이 잘 되게 하시고, 정신이 잘 되게 하시고, 육체가 잘 되게 하시고, 범사에 형통하며 잘 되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